집 열쇠를 잃어버려 천만 원을 날리게 된 미모의 독일 여성에게 한국인 남자가 저지른 행동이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삼 개월 전 독일 쾰른의 원룸 빌라에 입주했을 때 이웃이었던 한국인 남자의 행동에 정말이지 너무 기가 막혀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사회 초년생인 저는 야근을 하고 돌아온 다음날 출근 준비를 하다가 현관 열쇠가 사라진 걸 발견했죠. 온 집안을 뒤졌지만 열쇠는 보이질 않았습니다. 회사에서도 하루 종일 열쇠를 찾았지만 허사였고 퇴근 시간이 다가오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열쇠 하나로 왜 그렇게 유난을 떠냐고요? 독일에서는 원룸 빌라 열쇠를 잃어버리면 건물 전체의 자물쇠를 교체해야 했는데 수리공에게 문의한 결과 육천사백 유로가 필요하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월급 넉 달치가 한순간에 날아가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잠시 후 빌라 앞에서 소름이 끼치는 경험을 했어요. 하필이면 열쇠가 없어 서성거리고 있는 와중에 건물 주인이 나타났거든요.
프란치스카 씨, 왜 안 들어가요? 열쇠 없어요?
귀신 같은 눈치였죠. 저는 다급하게 거짓말을 지어냈습니다.
아니요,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바로 그때 위층에 사는 한국인 남자가 다가왔고 당황하고 다급했던 저는 무작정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데이비 씨, 약속한 와인 가게 지금 가시죠?
사실 데이빗이라는 한국인 남자와는 층간 소음으로 한바탕 싸웠던 사이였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도움의 눈길을 보냈어요.
아, 맞다. 지금 바로 가시죠.
천만다행으로 그는 센스있게 제 거짓말에 맞장구를 쳐줬고 저는 그 순간 달려가 뽀뽀라도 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정말이지 꿈에도 몰랐죠. 일이 그렇게 될 줄은요. 위기를 넘긴 후 고개를 숙이고 걷는 저에게 한국인 남자가 묻더군요.
무슨 걱정 있으세요?
저는 빌라 열쇠를 분실한 사실을 털어놓았는데 돌아온 데이빗의 발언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한국에서는 별일 아닌데 이곳에서는 문제네요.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긴 한데.
그 이후로 데이빗에게 어떤 생각이 있는 거냐고 보채며 물었지만 그는 일단 먼저 해결할 일이 있다면서 나중에 말해준다고 했죠. 그런데 얼마 후 정말이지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데이빗이 저에게 새로운 빌라 열쇠를 하나 쥐어주는 게 아니겠어요? 이게 대체 뭐냐며 눈이 휘둥그레져서 얘기했더니 믿기 힘든 말을 해줬죠. 알고 보니 데이빗은 우리 빌라의 구식 자물쇠를 한국식 최신 자물쇠로 교체하는 것을 건물 주인에게 제안한 거였습니다. 그의 설득이 먹혀 자연스럽게 한국식 자물쇠로 갈아치운 거였죠. 더 놀라웠던 건 제가 데이빗에게 왜 이렇게까지 나를 도와주냐는 호기심 어린 질문에 대한 답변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이웃 사촌 아닌가요? 그러니까 도와줬죠. 한국에는 이런 문화가 있어요. 피보다 가까운 이웃을 가족처럼 지낸다는 한국적 표현이죠.